먼저 손 두 장에 스킨 토너를 묻히신 다음 팔 클렌징을 들어갑니다. 클렌, 클렌징이 끝나시면 유리볼에 오일을 담아서 오일을 도포합니다. 그대로 effleurage 동작. 팔 밑면과 윗면에 오일이 골고루 분포할 수 있도록 한 손씩 교차하면서 문지르기. 그대로 손등 들고 손등을 문질러줍니다. 손등 지골, 중수골 파주기입니다. 다시 손등 전체 둥글려줍니다. 손가락 문지르기. 뒤집어서 손바닥 가볍게 문질러 주신 다음 내려놓으시고 엄지, 즉 모지골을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둥글려줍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. 전체 effleurage 동작하시면서 팔 구부려줍니다. 손목과 팔 전체적으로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늘려주는 동작. 페트리사지 동작 들어갑니다. 앞뒤로 문질러주기.
effleurage 하면서 팔 자연스럽게 뒤집어 주시고요. 한 손씩 교차하시면서 위로 올려줍니다. 내려오실 때는 바이브레이션 동작으로 흔들어주면서 내려오십니다. 전체 effleurage 동작 마무리.